어느 날 위대한 이집트 파라오가 젊은 조카 추마와 아조르를 불렀습니다. 그리고는 조국을 위해 기념비적인 피라미드를 바치게 했고, 만약 그 피라미드가 완성되면 그 즉시 왕자의 지위와 재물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단 조건은 혼자서 완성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 말을 듣자마자 부지런한 아조르는 곧바로 일을 시작했습니다. 크고 무거운 돌을 끌어다가 천천히 사각대형을 만들었습니다. 얼마의 시간이 지나자 아조르의 피라미드는 제법 토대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. 반면 추마의 피라미드는 일 년이 지나도록 기초 작업조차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헛간에 갇혀 돌을 나르지도 않고 단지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 뿐이었습니다. 추마, 도대체 뭘 하는 거야? 난 피라미드를 만들고 있어. 그런 추마를 아조르는 비웃었습니다. 바보 같은 놈, 돌 하나도 못 옮긴 주제에. 그러자 추마가 말했습니다. 너는 네 피라미드나 신경 써. 나는 내 피라미드에 신경 쓸 테니. 아조르는 피라미드 기초를 마무리하고 다음 층을 쌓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곧 문제가 생겼습니다. 돌이 너무 무거워 신체적 한계를 느낀 것입니다. 한 해가 지나가자 아조르의 피라미드 건축 속도는 더욱더 느려져 도무지 진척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. 아조르는 더 높은 층으로 돌을 옮기려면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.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을 운동하며 힘을 기르는 데 썼습니다.